바쁜 하루하루를 지내며 우리는 자기 자신과 소통하는 감각을 잃어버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스스로를 힐링하기 위해 치유의 땅, 평화의 땅, 제주를 찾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치유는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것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어, 제주는 정말 숨만 잘 쉬어도 저절로 알아지고 저절로 평화의 의식노수까지 올라갈 수 있는 정말 하늘이 선택해준 복받은 땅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민족에게는 오래전부터 전해져 온 명상의 원리가 있습니다. 머리는 시원하게, 아랫배는 따뜻하게 하라는 수승화강의 원리는 건강의 황금 원리이자 마음을 다스리는 열쇠이기도 합니다. 몸이든 마음이든 우리의 모든 문제는 균형과 조화가 깨어지는 데서 비롯됩니다.
제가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이제 유방암 판정을 받게 됐어요. 이제 그러고 나니까 이제 우울증이 오더라고요. 제가 이제 잘못되면 저희 아들이 이제 혼자 이제 세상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그거를 저, 제, 저 스스로 받아들이는 것도 조금 어, 힘든데 이제 아이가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고 아이가 이제 그 이후에 혼자서 어떻게 이제 잘 살아야 될까 이제 그런 고민이 좀 많았었어요.
어, 결혼하고 나서 사, 서른아홉 살 때 제 남편이 딱 아픈 거예요. <laughs> 저 그때까지는 제 세상에 어, 저희 남편이 제 삶의 중심이었고 기둥이었고 그랬는데 명상을 하면은 살 것 같다. 그냥 자연스럽게 그 생각이 이렇게 떠오르는, 떠오르더라고요.
한 삼십 년을 그러니까 제가 말을 안 하고 아버지하고 말을 안 하고 살았거든요. 그러니까 내 눈앞에서는 이제 어머니가 늘 아버지에게 맞고 있는 걸 이렇게 보면서 내가 해결할 수 없으니까 속에서는 그 분노 감정만 계속 키웠던 것 같아요. 아, 총이 있으면 정말 쏘아버리고 싶다는 그까지 이제 극한게 치달았었어요. 근데 그게 내가 먹었던 그 마음이 어느 날 내 눈앞에서 이제 일어났죠. 오빠가 아버지에게 칼을 가지고 찌르겠다고 이렇게 그때 실제적으로 일어났었고, 그게 이제 내가 세월이 지나서 이렇게 명상을 하다 보니까 아, 내가 그 먹었던 마음이 내가 나를 아, 용서를 못하는구나.
어, 제가 암 환자였거든요. 그래서 이제 발바닥에 이제 수술을 받았었는데, 어, 되게 근육이 굳어, 굳는 그거였는데 또 통증이 되게 심했고.
좀 어려운 일이 있었는데 음, 그때는 정말 내 삶을 포기하고 싶을 정도의 어떤 사건이 있었어요.
선택하는 순간 변화는 시작됩니다. 몸의 에너지를 회복하고 지나쳤던 자신의 내면을 바라보면서 새로운 리듬을 타게 됩니다. 잃어버렸던 감각이 살아나는 순간입니다.
일어나는 시간도 좀 불규칙적이게 일어났었고, 그 다음에 식사하는 거나 생활 패턴이 좀 불규칙했었는데 이제 명상을 하고 나서부터는 생활 패턴 같은 것도 좀 딱딱 잡히고 살도 좀 많이 빠지고 그 다음에 몸도 좀 더 건강하게 된 것 같습니다.
내가 울려고 마음 먹지 않았는데 명상하다 보면 저도 모르게 그냥 뭐가 나와요. 이게 뭘까 하는데 나중에 보면 마음이 다 되게 가벼워졌고 이렇게 이러다 보니까 제가 힘들 때마다 매일 떠오르는 곳이 이런 명상센터였던 것 같아요.
명상을 하고 나선 제가 그동안에 이제 세상과 단절되게 살았으니까 사람들과 소통하지 않고 벽을 치고 살았던 것이 이제 바뀐 거죠. 평화롭지 못한 그런 삶을 살았으니까 정말 어느 순간 이렇게 명상을 하면서 아, 정말 내가 원하는 게, 내 영혼이 원하는 게 이렇게 평화구나. 내가 여기 그래서 이 제주를 왔구나.
오십 평생을 내 안에 갇혀 살았다면 이제는 내 나를 꺼내보고, 어, 다른 삶을 사는 것처럼 요즘 너무 좋아요.
제가 제 감정을 느끼고 나를 바라보다 보니까 제가 참 나쁜 엄마인 것 같더라고요. 어, 쟤도 진짜 너무 고귀한 존재잖아요. 내가 뱉는 말 한마디, 내가 하는 행동 하나하나가 쟤한테 저렇게 크게 영향을 미치고 있구나.
나 자신과의 연결이 회복될 때 내 안에 있는 더 큰 나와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동안 알고 있던 내가 아닌 순수하고 자유로운 영혼을 만남으로써 자기 자신을 진정으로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명상을 했기 때문에 너무 선택할 수 있을 때 좋은 선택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뭘 하더라도 후회하지 않는 선택을 한 것 같아요.
어머니와 관계가 원래는 좀 서먹했었는데 이제 좀 더 대화가 잘 통하게 됐다고 해야 되나?
어, 명상을 하면서 아버지에게 처음으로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가 이제 하게 됐어요. 근데 시간이 이렇게 지나면서 그 아버지와의 그런 관계에서 회복은 됐는데 계속 나에게 내가 나를 용서하지 못하는 걸 보게 됐거든요. 이렇게 뭔가 남에게는 그런 마음을 주는 것 같은데 정작 나 자신에게 그 마음이 일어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나를 용서합니다. 이렇게 미안하다. 괜찮다. 그런 마음들을 계속 이렇게 주면서 눈물도 많이 흘리고 진짜 나부터 나를 사랑해야겠구나, 나를 용서해야겠구나, 나도 그때는 어쩔 수 없었다, 그런 것들을 이제 바뀌게 됐습니다.
내가 정말 내 몸도 마음도 너무 귀하고 소중한 것들인데 그걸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었구나. 제가 이제 죽기 전에 <laughs> 제 영혼을 정말 뜨, 만나고 정말 뜨겁게 사랑하고 싶다라는 그런 마음이 많이 들어요.
어, 제가 그 이제 죽을 고비를 넘겼었는데 그거를 또 다 극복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해준 뭐, 뭐 주변 사람들 아니면 저 자신에게도 되게 감사했었고, 새소리가 너무 정말 짹짹거리는 이 소리가 너무 맑게 들려서 저렇게 청량한 새소리를 들을 수 있는 이 자연 속에 내가 있다는 것 자체에도 너무 갑자기 감사함이 들어가지고 내가 웬일이지? 이런 생각도 많이 했어요.
제가 계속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를 계속 한 천 번 정도 되뇌봤어요. 혼자 이렇게 눈을 감고. 그때 눈물이 이렇게 나면서, 아, 지금 내가 여기, 여기 이 자리 여기까지 와 있는 이 순간이 모든 것이 기적과 같은 그런 시간이고 매 순간 감사할 일이 너무도 많았는데 내가 그걸 알지 못했다는 거예요. 요즘은 눈을 뜨거나 눈을 감거나 이렇게 순간 이렇게 감사합니다를 계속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음, 감사할 일이 막 정말 이렇게 뜻하지 않은 감사할 일들이 많이 이렇게 일어나는 것 같아요.
저희 원장님은 이렇게 보고만 있어도 이렇게 힐링이 돼요. 어떻게 보면 그게 원래 내 모습이 그 모습일지도 몰라요. 제가 그렇게 밝고 맑아져서 사람들이 제 얼굴만 보고 제 눈빛만 봐도 이렇게 힐링이 된 <laughs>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제가 이제 너무 스트레스가 극에 달하고 너무 힘들어서 이제 제주도로 이렇게 처음에 요양 왔다가 어, 제주도 너무 좋아가지고 제주도에서 지금 계속 살고 있는데, 하여튼 제주도가 너무 편안하고 맑고 밝고 너무 이제 공기도 좋고, 근데 딱 우리 원장님 같아요. <laughs>
세상에는 자기 자신의 진정한 가치를 잘 모르고 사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 가치를 찾고 그것을 잊지 않고 지키는 것. 그때 여러분의 뇌가 꿈을 갖고 기쁨과 행복을 창조하기 시작할 겁니다.
퇴직하면 아직까지 내가 살아온 만큼의 더 살아야 될 날이 있는데 너무 무료하게 살 것 같은 느낌이 되게 들었었는데 어, 지금은 정말 힘들어하는 분들한테 제 얘기도 해주면서 그런 상담을 해주는 건 어떨까?
가족이 같이 뭔가 할 수 있는 게 참 좋고, 이 명상을 통해 가지고서 사람이 사람다워지는 느낌? 감정도 되게 풍성해지는 느낌. 그래서 저는 앞으로 이렇게 이런 명상하는 거, 운동하는 거, 어, 죽을 때까지 놓지 않을 것 같아요. <laughs> 가족뿐만 아니라 지인까지 다 같이 함께 할 수 있게끔 저도 열심히 계속 알릴 것이고 그 자리에 늘 같이 있을 예정입니다.
명상센터도 만들어 보고 싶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과 함께 이 뜻을 이렇게 알리고 홍익할 수 있는.
국학기공 강사를 한 육 년째 하고 있는데요. 어, 어르신들이 생각보다 많이 외로워하시는 걸 제가 많이 느낍니다. 그래서 그 외로움을 저 있는 동안에는 어, 외롭지 않다라는 걸 느낄 만큼 제가 약간 열정을 쏟는 편이에요. 그거 하고 났을 때 이렇게 돌아오는 그 시간이 저에게는 예, 얼마나 기쁜 일을 하는지.
다시 꿈이 이렇게 생긴 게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명상 수련을 통해서 제가 건강하고 행복해진 것처럼 다른 분들에게 그거를 이렇게 전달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
평화의 섬 제주에서 진정한 자유와 행복을 만나시길 바랍니다.
한 번뿐인 내 삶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다시 태어날지 안 태어날지 모르잖아요. 최선을 다하고 살긴 하지만 정말 자기 자신 앞에 최선을 다하고 자기를 찾고자 하는 그 부분에서는 최선을 다하지는 않더라고요. 최선을 다해서 자기를 찾고자 하는 그 간절한 마음 좀 냈으면 좋겠습니다.
건강이라든지 행복이라든지 평화는 그냥 늘 존재하는데 내가 활용을 안 한 것이에요. 이제 그거를 꺼내 쓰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돈으로도 바꿀 수 없는, <laughs> 너무 어떻게 표현해야 될지는 모르겠는데 정말 그 뿌듯함, 그 환희심, 다른 분들도 꼭 한번 이제 기회가 된다면 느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